그 학부모님들께서 유학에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채널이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비대칭적이었죠. 우리는 정보를 가지고 있고 학부모님들은 잘 모르셔가지고 설명을 하면 굉장히 많이 오시고 했었는데, 지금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, 더 이상 그렇게 오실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됐죠. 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압구정에 있는 블루키프렙 어학원에서 SAT reading을 가르치고 있는 조셉 강 원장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네. 브이로그 어떻게 보면 상당히 파격적이고 전위적인 이 업계에서는 매우 새로운 소통 방식인데요. 이 브이로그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네, 사실 뭐, 음, 이 브이로그라고 하는 것을 아, 저희가 처음 하는 건 아니겠죠. 다른 데도 많이 있을 텐데, 어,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된 계기는 사실 이 년 전에 그 유학톡이라는 팟캐스트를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스무 에피소드 정도를 가까이 이렇게 저희가 녹음을 해가지고 올렸었는데 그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사실 생각을 해보면 어, 예전에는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그 학부모님들께서 유학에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채널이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, 비대칭적이었죠. 우리는 정보를 가지고 있고 학부모님들은 잘 모르셔가지고 설명을 하면 굉장히 많이 오시고 했었는데, 지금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, 더 이상 그렇게 오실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됐죠. 정보가 굉장히 많이 파급적으로 이렇게 늘어났으니까. 그리고 어, 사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느 특정한 날에 그 많은 수십 명의 사람들이 한 장소에 모여가지고 듣는 것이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. 어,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어떤 음식점에 가가지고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게 딱 한 시 삼십오 분이다. 딱 그때 가야 된다. 그리고 예약을 하고. 그러면 굉장히 비효율적이잖아요. 그래서 두 시간 동안 앉아 있다가 내가 정작 궁금한 얘기는 이십 분밖에 없는데, 예를 들어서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저희가 이런 굉장히 다양한 설명회 같은 이런 기회에 드릴 말씀들을 녹화를 해가지고 인터넷에 올리면은 필요하신 분들이 편하게 직접 볼 수 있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예.
아, 네.
그 이름은 블루키 티비로 하려고 그래요.
아, 네, 명칭이 블루키티비군요.
예, 예. 블루키 티비로 하려고.
네, 이 블루키 TV 어떤 포맷으로 구성될까요?
음, 기본적으로 포맷은 지금 이런 대담 형식으로, 질문 형식으로 이제 인터뷰처럼 질문하고 제가 답하는 이런 형식을 기본적으로 할 거고요. 아, 조금 더 발전을 해 나가면 여러 분이 나오셔가지고 뭐 제가 있을 수도 있겠고 없을 수도 있겠고, 어, 이제 대담 형식으로 이제 토의 이런 형식으로 할 수도 있겠고요. 또 저희가 나중에는 외부 전문가들을 다 모시려고 그래요. 그래서 미술 분야면 미술 분야, 뭐, 어, 뭐 다른 뭐 엔지니어링 쪽이면 엔지니어링 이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그 분야의 이제 전문가들을 모셔가지고 한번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고요. 또 어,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티비를 만들고 싶어요. 그래가지고 단순히 부모님만 들을 수 있는 게 아니고 학생들이 정말 궁금한 이야기, 이런 얘기들을 한번 또 해보고, 또 이미 저희 학생들이 어, 컨설팅을 받아가지고 대학교에 간 학생들의 얘기도 한번 어, 녹화를 해서 어, 블루키 티비 한번 어, 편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네.
네, 이 블루키 티비에는 어떤 주제를 다룰 예정이신가요?
어, 주제는 실로 굉장히 다양하죠. 그 유학에 관련된 대부분의 모든 것들을 다 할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상담하는 이야기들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가장 기본적인 것은 대학교 입시 컨설팅, 즉 쉽게 얘기하면 대학을 어떻게 하면 잘 갈 수 있느냐, 내가 정말로 가고 싶은 대학을 어떻게 잘 갈 수 있느냐, 이 얘기를 어, 굉장히 어, 진솔하게 하려고 하고요. 또 나아가서는 이제 test prep, 그 다음에 어, 우리가 학과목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, 그리고 뭐 extracurricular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런 모든 것들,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다 주제를 커버하려고 하고요. 두 번째로는 어, 학생들 자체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, 이야기들, 예를 들어서 영어 실력은 어떻게 하면 늘릴 수 있느냐, 왜냐하면 굉장히 그 부분도 부족한 부분이 많거든요. 그래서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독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아니면은 뭐 어휘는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옳을까, 이런 얘기를 어, 좀 많이 해보려고 해요. 사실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이런 얘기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. 근데 제 수업을 듣지 않는 이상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없으니까 좀 더 많은 사람에게 이거를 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
네, 다음 편에는 어떤 내용을 알려주실지 궁금합니다.
예, 다음 편이요. 다음 편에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기도 한데요. 어, 우리가 지피에이와 시험 점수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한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굉장히 간단한데 뭐 정답은 없어요. 그런데 음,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의견을 펼쳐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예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네.